얘들아 안녕. 내가 이번에 몰타를 다녀왔잖아. 내가 몰타 얘기해 줄 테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봐. 자, 이제 몰타가 어디냐라고 하면은 이탈리아 밑에 이렇게 조그마한 섬나라고 제주도의 육분의 일만 해. 여기는 우리 학교고, 먼저 수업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자면 한국이랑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수업을 하는 강의도 물론 있어. 근데 이제 나는 실습 위주로 들었었고, 그래서 모션 그래픽 수업에서는 애프터 이펙트 기술을 배우기도 하고, 아니면 크로마키 촬영도 해보고, 아니면 스튜디오에서 애들이랑 팀 짜서 직접 빛에 대한 테스트도 해보고, 그래서 나중에는 요런 과제도 제출하기도 했어. 그리고 다음에는 photography 수업인데 이것도 야외 활동이 많았어서 스튜디오에서 강의를 들은 적도 많고, 아니면 애들이랑 직접 촬영을 해본 경험도 많아. 그리고 기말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발표도 하고 또 촬영하고 나중에는 요런 과제를 제출하기도 했다. 그리고 Degree Plus인데 이거는 그냥 교양이라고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 나는 수영이랑 스페인어 배웠었고 요거는 학점에는 안 들어갔어. 그리고 우리 학교에는 고양이가 진짜 많아서 얘네들이 카페테리아에도 이렇게 막 들어와. <laughs> 아, 맞다. 그리고 우리 카페테리아 아메리카노가 단돈 일 유로. 와, 대박이지. 그리고 그 앞에서 학생증도 만들 수 있고, 또 이거는 학교에서 한 한 달 정도마다 하는 Together for Lunch라는 행사고 점심을 줘. 이거는 학생회에서 했던 무비 나이트이고, 또 다음으로는 내가 기숙사를 소개해볼게. 우리 학교에서 기숙사까지 일 분 컷. 그리고 엘비스 슈퍼마켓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세탁실도 있고 가끔 이렇게 플리 마켓도 열어주고, 그리고 hot cake day. 아, 핫케이크 진짜 맛있었는데. 그냥 이런 이벤트가 많아. 그리고 애기들을 위한 이벤트도 자주 열어주고, 또 성인들을 위한 이런 운동 페스티벌도 있었어. 아, 그리고 이거는 유로 이공이사. 아, 진짜 이게 낭만이거든. 그리고 우리가 탁구대가 있어가지고 여기서도 애들이랑 친해지기 진짜 좋고, 친해진 애들이랑 요리도 해먹고 또 서로 방에 초대해서 <laughs> 이렇게 춤도 추고, 또 아니면은 밖에 나가서 놀기도 하고 술게임도 배워보고. 아, 그때 내가 아파트를 알려줬어야 됐는데 미안하다 얘들아. 아무튼 기숙사에는 이렇게 라운지도 있어서 다른 기숙사 사는 애들 초대해도 되고, 아니면 라운지에서 또 애들을 만나기가 진짜 쉬워. 여기는 몰타에서 진짜 유명한 English 카페인데 여기서도 진짜 여러 국적의 친구들을 만나서 언어 교환하기 너무 좋고, 그리고 여기는 이에스엔에서 발레타 투어를 간 거야. 이에스엔은 이제 European에서 student를 하고 있는 그런 클럽인데 여기서도 친구들 만나서 또 음식도 해먹고 영화도 보고 나중에는 진짜 친해져가지고 같이 피크닉도 가고 그랬어. 근데 이거 말고도 홀리몰타나 딸기축제 같이 찾아보면 여러 행사들 많으니까 너네도 모두 해피 몰타해. 안녕!